기업의 해외 마케팅 지원이 필요하시다면 이 사업을 활용해보세요. 코트라 강원지원단은 강원 소재 중소수출기업의 수출판로 개척 및 유통채널 다변화를 위하여 동남아 온라인 유통망 진출 사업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사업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십일월까지며 추진 장소는 온라인 및 오프라인 동시 진행입니다. 참가 규모는 국내 강원특별자치도 중소수출기업 약 이십 개사 내외, 해외 입점 유통망 다섯 개사 내외이며 품목은 웰니스 식품, 화장품, 디지털 헬스케어 기기 등입니다. 협업 무역관은 마닐라, 방콕, 싱가포르, 호치민 무역관이며 사업 내용은 무역관에 확보된 현지 유통망 인프라를 통한 온라인 유통망 입점 사업 추진입니다. 협업기관은 한국산업단지 공단 강원지역본부입니다. 사업 추진 일정은 국내 업체 모집, 신청업체 무역관 송부 및 시장성 평가 요청, 업체 선정, 무역관별 유통망 입점 지원 사업 추진, 사업 종료 및 결과 보고 순으로 진행됩니다. 모집 대상은 강원특별자치도 소재 중소수출기업이며 코트라 기업회원 가입 및 바이코리아 상품 등록 필수입니다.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신청 기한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월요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일 일요일까지며 신청 방법은 코트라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신청입니다. 무역투자이십사 홈페이지 접속 후 사업 신청, 동남아 또는 유통망으로 사업명 검색, 동남아 온라인 유통망 진출 지원사업 공고 클릭, 첨부 양식 작성 후 업로드 및 신청하기를 클릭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코트라 강원지원단 담당자를 통해 문의할 수 있으며 연락처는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애드툴은 동남아시아 수출 기업들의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매 전환율에 직접적인 성과를 보여주는 동남아시아 마케팅 애드툴. 마케팅이 고민이시라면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이메일과 블로그로 문의주세요. 정부에서 주관하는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 및 창업 프로그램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